어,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제 독해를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복습해야 하는지 그런 얘기를 좀 유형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들 보통 이제 뭐 독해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거든요. 워낙 근데 이 공무원 시장 자체가 문법 위주로 계속 돌아가던 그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학생들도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는지, 그리고 강사들조차도 워낙 문법을 가르치는 데만 치중하는 그런 교수법, 어, 이런 데만 이제 연구를 많이 해놓은 상태에서 이 갑자기 독해가 중심이 되어가는 이런 변화하는 그런 시험에 대처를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독해라는 것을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를 유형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보통 여러분 질문을 굉장히 추상적으로 합니다. 선생님, 독해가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러면은 제가 굉장히 답변하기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 독해라는 것은 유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유형별로 다르게 접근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유형별로 제가 다 설명을 하나하나씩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제 교재를 활용해서 설명을 직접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시험에 출제되는 유형은 이렇게 숲 유형이라는 게 있고요. 그러니까 숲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전체 흐름, 글 읽었습니까? 무슨 내용이에요? 한마디로 요약해보세요 라는 숲 유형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 나무 유형이라는 게 있어요. 나무 유형이라는 거는 이제 일치 불일치. 그래서 어떤 글을 읽고 일치하는 문장 고르시오. 일치하지 않는 정보를 고르시오. 그 다음 추론. 뭐 이거 추론하면은 흔히 생각나는 게 뭐예요? 빈칸 추론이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쓰기 영역이라고 해서 쓰기라는 것은 이제 간접 쓰기, 쉽게 말해서 순서배열이나 문장 삽입, 뭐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출제 방식이 크게 이렇게 네 가지면 우리가 정리하는 혹은 공부하는 이런 대비하는 방식도 네 가지로 크게 나뉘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단순히 예, 이렇게 독해라는 것을 어떻게 대비해야 하느냐라고 이렇게 너무 포괄적으로 질문하니까 답변하기가 상당히 애매하다는 거죠. 제가 오늘은 이제 하나하나씩 오늘부터는 자세하게 유형별로 다 뜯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 네 가지, 크게 보면 이 네 가지 범주가 있는데 이 중에서 오늘은 숲유형에 해당되는 걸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 숲유형에는 뭐가 있냐면 이게 숲유형에도 이제 종류가 이제 유형이 상세하게 있는데, 자, 숲유형에 뭐가 있냐면요. 우선 주제, 제목, 요지가 있는 거예요. 물론 주장 목적도 여기에 해당되고요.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숲유형이라고 하고요. 물론 이것만 있는 건 아닙니다. 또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심경 분위기. 예, 뭐 필자의 심경을 고르시오, 글의 분위기를 고르시오, 이런 것도 전체 흐름을 묻는 거예요. 전반적인 흐름. 그 다음 또 뭐가 있냐면 요약문이라는 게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무관한 문장. 아, 무관한 문장 고르기 되게 힘들어하는 학생들 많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 네 가지가 이제 숲유형에 해당되는 건데, 제가 정말 자세히 <laughs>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이 네 가지 중에서도 요거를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 주제, 제목, 요지, 주장, 목적은 공무원 전직렬 다 제일 중요합니다. 사실 이게 빈칸 추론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빈칸 추론뿐만 아니라 여기 뭐 심경 분위기, 요약문, 뭐 무관한 문장 여기하고 다 연동이 되어 있는 파트이기 때문에 사실 제일 중요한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좀 쉽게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너무 이제 예, 좀 간과하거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죠. 하지만 여기가 어, 정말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주제, 제목, 요지, 주장, 목적 여기에 대한 설명을 어, 소방 기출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학생들이 그 공부를 할 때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우선 잘못된 사례부터, 정말 최악의 사례부터 보여줄게요. 어떻게 하면 최악이냐면 우선 지문을 딱 이제 읽어. 쫙 읽어. 뭐 생각도 안 해요. 그냥 뭐 글이 뭐 내가 글을 읽는지 글이 나를 읽는지 뭐 생각도 하지 않고요. 그냥 쭉쭉 읽습니다. 그 다음에 뭐 선지 보죠. 뭐 일 번 쭉, 뭐 이 번, 삼 번, 사 번 쭉 간 다음에 뭐 이제 맞거나 틀리거나 이제 채점을 하겠죠. 그럼 채점을 하면은 뭐 이제 예, 최악인 사람들은 뭐 오, 그러니까 맞거나 틀리거나 무조건 복습을 안 하고 분석 안 하는 사람들이 최악이고요. 그나마 나은 사람들은 이제 틀린 거는 이제 다시 보죠. 근데 다시 보는 거를 이제 우리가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 단계에서 최악은 이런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이냐면은, 자, 우선 우리가 삼 번 문제를 풀었다고 칩시다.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도 소방직 공채 문제인데, 자, 문제를 쫙 풀었어. 그 다음 뭐 예를 들어서 틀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뭐예요? 이제 바로 해석본을 피죠. 그래서 방금 이제 뭐 이 문제가 한번 training is all about 이렇게 출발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쫙 이제 펴요. 그 다음에 뭘 봐요? 네, 이제 어, 해석본을 딱 보죠. 그러면서 이 짓을 하는 거예요. Training is all about influencing others. 훈련은 타인에게 영향을 끼치는 거는 것이다. So if you want to maximize, 그러므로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다 대조하는 거. 이거 정말 미친 짓입니다. 왜냐면은 이 독해라는 것은 사고를 갖다가 우리가 테스트하는 건데요. 이렇게 해설을 딱 보는 순간, 해설에 의존하는 순간 여러분은 사고의 창을 닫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해석본을 대조하는 방식 정말 최악입니다. 최악이에요. 자, 그리고 어쨌든 뭐 그래요. 뭐 해석이라든가 뭐 해설을 막 의존하면서 뭐 정리한 다음에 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오케이, 뭐 이제 딱 읽어보면요. 해설 보통 딱 읽어보면 뭐 지가 뭔 말인지는 이제 보통 <laughs> 알거든요. 어, 이 지문 자체가 추상성이 높지 않다면 뭐 한글 뭐 읽으면 다 뭔 말인지 알죠. 그래서 어, 뭐 된 것 같다 하면서 이제 대충 정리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거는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니까 단어를 정리하는 거죠. 그래서 뭐 어, 영향 그래, maximize 극대화하다 뭐 찾다가 아, testimonial은 뭔 뜻이지? 하면서 뭐 네이버 찾다가 그냥 요 구석탱이 단어만 그냥 정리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는 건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일부 또 공무원 강사들 중에서 학생들에게 도대체 <laughs> 무슨 고문도 아니고 이걸 왜 시키는지 모르겠는데 무슨 손번역이라는 거를 시키더라고요. 손번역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여기 있는 내용을 다 번역하는 거예요. 막 그냥 훈련은 뭐 이렇게 다 적는 거예요. 뭐 여기다 적을게요. 막 이거 나도 못하겠다. 쉬. 훈련은 훈련은 예, 타인에게 영향을 끼치는 뭐 관한 것이다 하면서 다 적는 거예요. 다. 이 지문의 내용을 전체를 다. 미쳤습니까? 우리 뭐 번역가 시험 봅니까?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어, 여러분 그 강사 여러분 이렇게 이끌고 있다면 굉장히 착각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 번역사 시험을 갖다가 우리가 대비시키는 게 아닌데. 자, 어쨌든 제가 여러분 최악의 사례부터 보여드렸고요. 이제부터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공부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선 어, 처음에는 시간부터 이제 재는데, 시간은, 아, 시간을 잰다기보다는 우선 지문을 딱 읽을 때요. 시간은 좀 자신에게 자연스러운 속도로 읽으세요. 그러니까 뭐 이 분이다, 삼 분이다 이렇게 지금 너무 시간 압박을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런 시간 압박은 나중에 문풀 단계 동형 모의고사 때 테스트를 하면 되기 때문에, 훈련하면 되기 때문에 지금 뭐 기본 이론이라든가 심화 단계에선 자기한테, 자기 자신한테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속도로 하세요. 왜냐면은 나는 수준이 뭐 중간 정도밖에 안 되는데 막 너무 빠르게 하면은 갑자기 어떻게 돼요? 그죠? 정확성이 떨어지겠죠? 그 다음에 나는 한 뭐 이 분 내에 하나의 지문을 읽을 수 있는 정도의 학생인데 그냥 갑자기 너무 느리게 읽으면 또 역시 이해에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준비된 만큼, 즉 자신에게 자연스러운 속도로 읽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시간은 자기 자신에게 자연스러운 속도로 한다. 이게 첫 번째 여러분이 지켜야 할 거고요. 두 번째는 채점 방식부터 정확히 해야 돼. 저는 어떻게 추천드리냐면 채점은 메타인지, 물론 이건 제 용어입니다. 메타인지 채점 방식을 도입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은 이제 해설지 펴가지고 바로 이제 정답을 딱 확인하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뭐 삼 번 이렇게 확인을 바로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딱 푼 다음에 어, 내가 생각할 때 이건 맞았을 것 같다. 내가 생각할 때 틀렸을 것 같다. 이렇게 가상으로 채점하는 거예요. 어, 이거 맞은 것 같은데? 근데 딱 답을 펴봐. 근데 답이 틀렸어. 알고 보니까 틀렸어. 이렇게 불일치하면 반드시 다시 봐야 합니다. 다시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도 맞았어. 그러면 보지 마세요. 그냥 이런 이 정도의 수준은 여러분 나중에 출제해도 맞습니다. 근데 내가 맞았다고 생각했는데 틀렸어. 혹은 틀렸다고 생각했는데 맞았어. 이런 식의 불일치가 나는 구간이 있죠. 그런 지문 있죠. 그것들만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지문들만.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다 하려고 하면은 금방 포기하게 되기 때문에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자신이 생각할 때와 실제 결과가 다른 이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메타인지 채점 방식을 도입하는 것이고 이렇게 해서 불일치하는 것들을 분석을 하는 겁니다. 됐죠? 그 지문들만 분석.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이게 손번역을 하는 게 아니에요. 손번역이 아니라 매핑이라는 걸 해야 합니다. 매핑이라는 게 뭐냐면 흐름을, 글의 흐름을 요약하는 거예요. 글의 흐름을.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오케이? 왜냐면 이거는 구문이 아니잖아요. 구문이라는 것은 한 문장만 정확히 하면 되는 것이고 이거는 한 문장으로 된 게 아니잖아. 한 지문에 한 일곱, 여덟 문장 있는데 이거는 예, 문장 간의 어떤 그 유기성을 봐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전체 흐름을 갖다 요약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직접 한번 해볼까요? 자, 봐봐요. 어, 그냥 제 맘대로 하는 겁니다. 이건 뭐 툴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자, training은 is all about influencing others. 자, 훈련은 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에 관한 것이다. 그러면은 어, 이거는 훈련에 관한 글이겠네. 훈련이라는 것은 어, 타인에게 예, 영향을 끼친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자, so if you want to maximize your influence, 만약에 여러분이 예, 영향을 갖다가 최대화하고 싶다면, 어, on 뭐에 있어서 직원들의 미래 행동에 최대화하고 싶다면, implications for uh, your organization training programs are clear. 어, 단어들이 좀 어렵네요. 자, 여기서 잘 들으세요. 어, 중간중간 이렇게 읽다 보면은요, 어, 해석이 안 되는 그런 구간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요, 집착하지 마세요. 이거는 전반적인 흐름을 잡는 유형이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어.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지금까지 잡은 건 이거밖에 없어요. 뭐 어쩔 수 없어. 이걸로 가야지. 지금 여기는 버렸습니다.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음. 단어, 단어도 잘 모르겠고, 구문도 약간 어, 좀 어렵고, 그냥 이렇게만 해놓을게요. 그 다음, although many companies typically focus, 자, 비록 많은 회사가 자신의 훈련을 집중시키긴 하지만, 자, though가 있죠. 자, 어디에만 집중시키냐면 긍정적인 것에만 집중시키기는 하지만, 다시 말해서 어떻게 좋은 결정을 할 것인가 이런 데만 집중시키긴 하지만, 자, 이제부터가 주절입니다. 자, 여러분 이건 구문에서 다 여러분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자, although가 이제 종속절이잖아요. 그럼 주절에 메인 메시지가 나오죠. 됐어요? 음. 자, 그러면은 뭐 지금 여기서 말했던 거가 이 뭐 대다수의 회사는 트레이닝을 긍정적인 것에만 집중을 시킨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렇지만 중요한 건 이제부터죠. 훈련의 상당 부분은, 자, should 이런 게 나오잖아.
훈련의 상당 부분은 할애되어야 한다. 뭐에? 아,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과거에 실수를 저질렀느냐. 자, 이런 거에 할애되어야 한다. 그리고 how those errors, 그러한 에러가 could have 피피는 뭐뭐 했을 수도 있다죠. 그러한 에러가 어떻게 피했을 수도 있었는지 이런 것에 할애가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지금 말하는 것은 어, 자, 주절이 있고 종속절이 있는데 지금 종속절에 있는 어떤 정보와 주절에 있는 어떤 정보가 지금 배치되는지, 대치되는지 보여요? 정반대 관계가 보이죠. 이게 positive란 말과 그 다음에 여기에 errors란 말이, 에러라는 것은 긍정이 아니라 부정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어, 정확히 이제 반대의 관계입니다. 됐어요? 음. 그러면 이런 대립 관계가 되는 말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럼 잘 봐봐요. 지금 필자 하고 싶은 말은 이거란 말이지. 훈련의 상당 부분은 자, should도 있고요. 타인이 과거에 실수한 것, 실수, 이거. positive가 중요한 게 아니라 errors. 이게 주절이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그런 실수가 피해졌을 수도 있는지. 됐죠? 그런 거에 집중이 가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훈련을 할 때는 그냥 내 맘대로 그냥 뭐 개요도 그냥 매핑 할 겁니다. 훈련이라는 것은 뭐에 집중해야 한다? 자, error, 실수에 집중해야 한다. 됐어요? 뭐가 아니라 긍정적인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제가 요약을 하는 겁니다. 요약. 됐습니까? 그 다음에 specifically 하면서 구체적으로 말해서라고 나왔죠. 그러면 뭐냐면 결국 이 문장을 뒷받침하는 것에 불과한 겁니다. 읽으나마나 뭐에 관한 거냐면 뻔히 야, 훈련이라는 것은 실수에 집중해야 돼. 어, 그리고 어떻게 이 실수를 피할 수도 있는지 이런 것에 집중해야 돼. 뭐 이제 그런 말들이 나오는 것이고요. 자, 다음에 뭐 illustration과 그 다음 어, 단어 어렵죠. 그죠? 실수에 대한 뭐 봐봐, 핵심어는 반복돼요. errors가 mistake로 된 거잖아. 그러면 뭐 실수에 대한 뭐 illustration, 실수에 대한 어우, 단어 어렵다. 뭐 뒤따라다 아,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 냅둬요. 지금 핵심은 어쨌든 잡아놨으니까. 그러면은 자, 선지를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 매핑한 다음에 이제 핵심을 잡았잖아요. 그럼 선지에서 선지 확인도 잘 해줘야 하거든. 타인의 잘못을 관대하게 용서해줘야 한다. 이게 용서에 관한 겁니까? 잘못을 용서하는 거예요? 아니지. 회사 내에서 긍정적, 이 긍정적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딱딱 그어버려. 딱딱. 응? 딱딱 그어버려. 회사 발전을 위해 토론 문화 지워버리라고. 그 다음에 사 번에 뭐 있어요? 실수에 관한 내용도 직원 훈련에 포함되어야 한다. 여러분이랑 저랑 어떻게 정리, 그 차, 그 차이, 뭐 다시 정리하는 데 있어서 차이가 있는지 알겠죠? 이렇게 정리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두 번째는 제가 방금 한 것처럼 이 매핑이라는 걸 딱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제가 딱 본 것처럼 어, 선지를 분석을 딱 하면서 선지 분석할 때도 핵심 딱 맞으면 동그라미, 아니다 딱딱 그어서 어느 부분이 지문의 중심 내용과 일치하고 어느 부분이 불일치하는지 이렇게 잡아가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 저는 중간중간 모르는 게 나왔을 때 해석에 의존하지, 아, 해설지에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응? 우선 지금은 패스를 하면서 핵심을 잡는 게 더 중요한 겁니다. 됐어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길 수도 있어요. 선생님, 이게 전체가 그냥 다 해석이, 뭐 지금 몇 문장이었죠? 하나, 둘, 이거 세 문장으로 이루어진 글이거든요. 선생님, 세 문장이 다 해석이 안 되면 어떡해요? 그럼 독해하면 안 돼요. 뭐 들어야 돼? 구문 수업. 그랬어요? 구문 훈련이 잘 안 됐기 때문에 구문이 안 되면요, 단어랑 구문이 안 되면 제가 알려준 이런 스킬 다 필요 없어. 안 통해. 그러니까 구문이랑 어휘는 기본 베이스라고 항상 말하지만요. 알았어요? 어. 그래서 선지 분석, 그다음에 해설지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는 게 뭐 이제 아, 단어라든가 구문 이런 것들을 정리하는, 이건 부가적인 거예요. 부가적인 거, 부가적인 거. 근데 여러분은 이제 독해를 갖다가 이 구문 수업과 독해 수업, 그다음 구문 학습과 독해 학습을 전혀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구문 공부할 때도 독해처럼 하고 독해 공부할 때도 구문처럼 하고 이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어, 이, 이 부가적으로 해야 하는 것들은 제가 아까 패스했던 게 요 문장, 그 다음 마지막 문장, 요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해설지를 이용해서 다시 한번 그때 이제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단어라든가 이제 구문 있잖아요. 어, 내가 아까 정리하면서 넘어갔던 거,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설지를 이용해서 오케이? 아, 확인을 해가는, 그리고 뭐 단어 같은 경우 이제 사전을 이용해야 하는 경우도 있겠죠. 음, 이렇게 해서 정리하는 거예요. 제 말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이렇게도 했는데도 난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거는 추상적인 글인 거야. 글이 너무 관념적인 글인 거야. 그거는 지금 현 수준에서 어, 여러분이 소화할 수 있는 글이 아니기 때문에 예, 넘사벽입니다. 현 수준에서는. 그래서 패스를 하세요. 패스를. 나중에 여러분 실력이 쌓아 올렸을 때 다시 와서 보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딱 이거 earmarking이라고 하거든요. 딱 접어놨다가 나중에 이제 좀 실력 쌓였을 때 예, 다시 찾아와서 보는 방식으로 하는 게 맞습니다. 독해라는 것은 여러분 동기부여 생기려면은 수준에 맞게 정, 아, 수준에 맞는 글을, 수준에 맞는 글이라든가 아, 문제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셨죠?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어, 오늘 주제 제목 요지, 예, 그 다음 주장 목적은 이렇게 풀라는 거 어, 여러분이 당부의 말씀드렸고요. 어, 다음 시간 신경 분위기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